지금 미국 주식시장은 7할 말, 이렇게 고점 신호가 야구로 비유하면 그렇게 되지. 나도 그렇게 똑같이 생각하고 8월 달에 한 6천 정도 팔 거야. 그리고 그걸로 이제 미 국채나 사야지. 과연 트럼프는 성공할 것인가? 지금 주식시장이 B2가 30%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보통 이제 이렇게 높으면은 여기서 한 6개월 정도 지나면은 이제 뭐 광풍이지, 열풍이고. 다들 지금 미국 주식만 하잖아. 그치? 그래서 7월 말이라고 한 거고. 그 유명한 애도 똑같이 얘기하네. 나도 거기에 동의해. 그 금리는 내려갈 것인가, 장기금리는 내려갔으면 좋겠어. 과연 트럼프는 물가를 잡을 것인가, 성공할 것인가? 했으면 좋겠지. 그치? 반드시 그래야지. 에이, 물가 오르면은 주식시장 개 난리 나는 거야. 이민자들이 도망 다 방출시키고, 그럼 그걸 봤던 이민자들도 다 꽁꽁 숨겠지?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일도 안 하지만 일자리도 안 구하고 소비도 줄어든단 말이야. 아, 그리고 만약에 유가도 떨어지면 미국말 든다는 가정하에 유가 떨어지면 당연히 금리는 떨어지는데, 아, 이 주식시장이 여기서 얼마나 더 오를까? 오를 것 같기도 하고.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고.